예.
저 이재명 이번에 테러 당한 사건 보셨죠?
아이, 그럼 잘 알지.
봤죠? 그 칼 보셨어? 칼을 갈았더라고.
음,
보통 일반인이 칼을 간다, 테이프를 감는다, 이거 조폭, 아주 오랫동안 생활한 사람도 쉽지 않죠.
그래, 준비를 거지, 준비를.
준비를 했잖아요.
그렇지.
아, 이게 근데 혼자서 오래 준비했을까?
근데 뭐가 궁금한데? 아이, 이 사람아. 뭔, 주기자 무슨 애들이요. 다 준비, 뒤에 다 있지.
왜? 아니, 근데 모르겠어요. 감이야. 감으로 할 수 없잖아.
그 오리지널이야. 내가 알아볼래? 그 말을 못해. 에휴,
알아볼까요, 좀? 우리가?
알아봐서 전화 좀 해줄게.
예, 예. 들어가세요. 이분은 육영재단 폭력 사건에서 박근혜 박지만 쪽에서 칼 쓰던 분이셔.
내면 되긴 되지.
이 사람은 조폭만 35년 하신 분. 조폭 수사의 대부야. 단장님, 네, 건강하시죠?
아, 네, 주 기자님. 잘 지냈어요?
네. 그 김 씨가 칼을 이렇게 사서 칼을 열심히 갈아요.
예,
그리고 손잡이를 테이프로 감았더라고.
네네, 예, 예, 예,
목을 찔렀지 않습니까?
예, 예.
칼을 쓰는 게 쉽지 않잖아요, 사실.
그렇죠.
그리고 일반인이 칼을 들고 누구한테 바로 목을 찌른다, 이거는 거의 상상하기 어렵지 않습니까?
그렇죠. 잘못 찌르면 자기 손을 다치니까.
근데 목을 한 번에 이렇게 노렸어요.
예, 예.
아이고, 조폭 애들도 고도로 훈련받은 놈들도 한 번에 못 찌르잖아요.
못 찌르죠. 또 찔러도 목은 안 찌르지. 팔다리 찌르지.
경험이 부족해 해가지고 한 번에 못
주기자 반가워.
집사님 할렐루야.
찍어.
반가워, 반가워.
네, 내가 뭐 좀 물어볼게. 통화 좀 괜찮아요?
어, 어,
주변에 칼 쓰던 애들 있잖아요. 칼 쓰던 애들.
어, 많지.
많지? 집사님, 사람을 찌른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.
아, 쉽지 않지.
쉽지 않잖아. 그래서 애들 처음 시킬 때 돼지 찌르게 시키고 연습시키잖아요.
그럼 애들 다 했지. 옛날에는 야산도 올라가.
야산에서 합숙시키면서 그리고 돼지 풀어놓고, 네, 돼지 찌르다 손 다 다치고, 네, 그래도 허벅지 찌르는 것도 그렇게 힘들잖아요.
다 했지. 서울만 안 했지. 그럼 허벅지도 잘못 찌르면 동맥이 나가버리잖아.
그렇잖아요.
아주 조심스럽게 찔렀지. 근데 이번에 찔른 놈은 아주 기술적으로 잘 찔른 거야.
예? 그 목이잖아, 목.